고등수학을 대체 왜 시키냐? 쌤은 또 왜 풀게 하냐? 기출문제는 왜 안 보게 하냐? 그래서 노베이스 학생 잘 가르치는 거 맞냐? 근데 헬스터디는 왜 그러냐? 이 영상에서 다 답변해 줄게.
이것이 수학이다.
반가워 얘들아, 수학하는 땅우쌤이야. 나는 매해 노베이스 학생들을 정말 많이 가르치고 그에 대한 결과도 인증까지 해주면서 보여주는 사람인데, 수학을 좀 하는 학생들 중에서 내 교육 방식에 의문을 갖는 학생이 좀 많더라고. 오프닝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왜 고등수학 시키냐, 유형 문제집 왜 풀게 하냐, 기출문제 왜 아직도 안 보냐, 이런 이야기들 하는 거를 난 너무 이해가 잘 돼. 심지어 나도 처음 학생 가르칠 때는 그렇게 생각했었거든. 근데 진짜 노베이스 학생들 가르치면서 그 생각이 좀 달라졌고, 이걸 좀 설명하면은 모든 사람들이 납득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영상을 준비했어. 그래서 오늘은 노베이스 학생을 가르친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한번 차분하게 이야기해볼게.
이것이 수학이다.
보통 사람들이 잘 모르는 가장 큰 이유는 어, 체화의 문제야. 자, 이 체화가 뭔지 가장 직관적으로 납득 가능한 설명을 해볼게. 자, 얘들아, 너희가 이 식을 보면은 어떻게 하고 싶은지 한번 생각해볼래? 번분수니까 안에 거 곱한 거분에 밖에 거 곱하면 되는 거고, 지수의 거듭제곱이니까 그냥 두 개 곱하면 되는 거고, 루트 안이 사 곱하기 삼이니까 뭐 이 루트 삼인 거고, 마지막 걸 인수분해하면 되고. 정상적인 교육과정을 거친 학생은 아무리 지금 성적이 안 나와도 방금 내가 말한 게 자연스럽게 될 거야. 근데 얘들아, 이게 왜 자연스럽게 보일까? 이거는 너네가 중학교 때부터 동네 학원이라도 다니면서 이제 학교나 학원에서 쓰는 뭐 교재, 부교재, 보충자료, 수많은 자료에 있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문제를 풀면서 그냥 너무 당연하게 이렇게 돼야 된다, 이걸 체화가 됐다고 하거든. 자, 근데 노베이스 학생들은 방금 저 내용을 보고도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저것도 보자마자 나오지를 못해. 직접 계산을 해야 돼가지고 속도도 느려. 아니 저거 뭐 그냥 이해시키면 되는 거 아니냐. 이해시키는 게 어려운 게 아니야. 원리에 대해서 설명하면 바로 이해는 하지. 근데 이거를 체화하는데 시간이 엄청나게 많이 걸린다는 거야. 진짜 심각한 노베이스들은 이 연습만 육 개월이 넘게 걸려. 작년에 내가 가르친 논리왕 전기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이제 건호의 예시를 들면은, 나 만나기 전에 일 년 동안 공부를 했거든. 기숙학원까지 들어가지고 막 열심히 했다고 했는데 백분위 사십사? 낮은 오 등급이 나왔어. 그리고 작년 오월에 나한테 왔는데 평행에 대한 개념도 모르고 유월 모의고사 삼십삼 점인가 받았잖아. 그거 보고 또 많은 사람들이 와, 저 새끼 진짜 일 년 동안 뭐 했냐, 저 공부 안 하고 논 거 아니냐, 이런 말들을 했단 말이야. 근데 다섯 달 뒤에 수능에서 무려 사십 점을 올려가지고 이제 칠십이 점을 받았어. 심지어 작년에 엄청 쉽게 나온 확통을 공부 좀 안 하다가 사 점짜리를 세 개 다 틀린 거 생각하면은 수원수도 실력은 진짜 엄청 많이 오른 거지. 그래봐야 표점 일 점 차이로 사 등급이잖아요. 요즘 문과에서는 수학이 높은 사 등급이면은 서성한도 뚫거든. 자, 이 이야기는 이따가 제가 증거를 통해서 또 보여줄게. 자, 아무튼 내가 전기를 가르친다고 했을 때 전기 노답인데 왜 가르치냐, 안 된다, 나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 근데 내가 보니까 이 수학에 대해서 어느 정도 체화가 돼 있더라고. 그러니까 얘는 열심히 공부를 한 거야. 물론 성적은 안 나오고 뭐 개념도 다 까먹었지만 체화된 거는 잘 없어지지 않거든. 어, 그래서 생 노베이스 가르치는 것보다 훨씬 더 쉬웠고 이제 그런 점수 향상을 만들 수 있었던 거야. 체화도 안 돼 있었으면 당연히 나도 힘들었겠지. 아까 예시 든 것만 생각하면은 체화해야 될 내용이 되게 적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너희가 중학교 때부터 체화한 내용이 생각보다 엄청나게 많아. 이들 실제로 노베이스들은 통분도 못하고 분모 유리화도 못하고 치환을 언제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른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기본적인 것들이 다 안 돼 있어. 심지어 우리가 문제 풀다 보면 그런 내용들이 섞여 있잖아. 훨씬 더 오래 걸리지. 그리고 그런 기본적인 계산에 대해서 체화를 한다고 하더라도 이 사진처럼 이 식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건 또 별개거든. 이 식을 해석하는 것도 체화를 해야 돼. 아, 참고로 이건 내가 지금 실제 가르치고 있는 성인 노베이스 학생의 질문인데 이걸 일시정지 한번 하고 봐봐. 뭘 저런 당연한 걸 질문하지? 근데 노베이스 입장에서는 당연하지 않거든. 그래서 이 체화라는 걸 조금 정리해 주자면은 어, 우리는 그냥 눈으로 알 수 있는 내용을 가지고 노베이스 애들은 진짜 생각을 해야 되고 계산까지 해야 되고, 그러니까 문제를 풀 때 프로세스가 훨씬 더 긴 거야. 그럼 당연히 복잡해지고 뭐 계산 실수도 많아지겠지. 그래서 사실 이런 학생들은 수학을 잘했다라는 그 눈높이가 다른데, 이게 수학 오십 점 처음 넘었다고 나한테 막 기분 좋아가지고 자랑하는 친구도 있는 세상이거든. 너희가 아는 세상이랑 노베이스의 세상이 조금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이것이 수학이다.
자, 쓸데없이 고등수학을 시킨다. 자, 내가 엄청 많이 듣는 얘기인데, 수능 공부 시키는데 직접 범위인 이제 수학원 수학투가 아니라 고일 수학인 고등수학부터 시키는 거, 이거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 근데 이건 내가 정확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게, 노베이스한테 고등수학이 필요 없다고 하는 사람은 그냥 본인이 단 한 번도 노베이스를 정확하게 가르쳐 본 적 없는 사람이야. 수학원 수학투에 있는 내용의 기본이 다 고등수학에 있거든. 이 내용을 넘기고 학생이 정확하게 수학을 알 수가 있을까? 그냥 수원수투에 필요한 고등수학 내용만 암기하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들 이야기하는데, 복소수, 집합, 명제 어, 이 정도 단어 빼면은 그런 부분이 없어. 그리고 방금 내가 말한 이 내용도 어, 개념은 또 알아야 되거든. 그래서 그럴 거면 그냥 수업을 하는 게 맞아. 심지어 더 욕먹을 수 있는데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자면은 나는 고등수학이 아니라 초등학교, 중학교 수학부터 가르치거든. 아니 이게 당연한 거야 얘들아. 수원수투를 정확하게 이해하려면 고등수학이 필요한 것처럼 고등수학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초등, 중등수학이 필요하니까. 물론 그 내용을 뭐 따로 하진 않지. 그냥 고등수학 안에서 수업 중간중간에 다루기 때문에 너희가 알 수는 없지만 그런 과정이 있어. 근데 아까 보여준 예시가 사실 초등학교, 중학교 내용이거든. 근데 그런 내용 없이 너네가 수능 수학을 할 수 있겠어? 중학교 수학 안 돼 있으면 루트도 모른다 얘들아. 그건 그렇다 치고, 아니 왜 고등수학을 쓸데없이 쌤까지 시키시나요? 이것도 아까 말한 체화의 문제야. 소위 내신틱하다고 말하는 그 수많은 고등수학의 내용들이 너희는 체화가 돼 있으니까 그냥 보면 다 아는 거잖아. 그러니까 문제를 푸는 게 의미가 없는 노동이다. 그러니까 내신틱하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노베이스 학생들은 그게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놀랍게도 내가 센을 필수로 시키는 건 아니야. 내 학생들 중에서 뭐 삼 등급도 있으니까. 근데 기본적인 베이스가 없는 체화가 아예 안 된 학생들은 해야지. 보통 학생들이 육 년 동안 거친 그 체화의 시간을 다 가질 수는 없어도 문제풀이를 그래도 해보면서 연습이 필요하고, 그러면 유형서 한 권 정도는 적어도 풀어야 된다는 뜻이야. 그거 뭐 늦게까지 시키는 거 보고 어, 대체 언제까지 시키냐 어, 이런 말들도 있는데, 얘들아 나는 같은 책을 다시 푸는 N회독은 안 하라고 하거든. 틀린 문제 복습 정도만 시키지. 근데 내가 가르치는 학생이 센을 오래 푼다는 거는 그만큼 수학에 대해서 체화가 안 돼 있고 개념도 부족하고 문제풀이에도 어려움이 있다는 그냥 엄청난 노베이스라는 거야. 그리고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거고, 그리고 그게 당연히 기출 푼다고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어. 단순하게 내신틱한 도움 안 되는 책이라고 하면은 그냥 금방 풀고 넘어갈 책이지. 근데 그 오래 걸리는 이유를 좀 생각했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 하고 싶고. 이러면 또 아니 인강 누구쌤은 어, 노베이스도 고등수학 필요 없다는데요? 이렇게 이야기할 텐데, 자, 얘들아, 인강이라는 거는 보통 대치동에서 학생들을 잘 가르치는 분들이 인강 사이트에 오퍼를 받고 인강에 이제 입성을 하시지. 근데 대치동이 어디야 얘들아? 어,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많은 데고, 그런 대치동에서 인정받는 거는 상위권 학생들을 위한 자료를 잘 만들고 수업을 잘하는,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을 더 잘하게 만드는 그런 수업을 잘하시는 분들이거든. 그런 분들이 생각하는 노베이스는 아까 이야기한 뭐 체화 정도는 할 수 있는 사 등급 정도의 학생이 노베이스라는 거지. 진짜 뭐 통분도 못하고 유리화, 뭐 인수분해 이런 것도 못해가지고 여기부터 가르치는 강사분들은 인강에는 많이 안 계시다는 얘기야. 이건 내가 뭐 그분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가르쳐본 노베이스의 범주가 다른 거야. 물론 인강이니까 프리 패스 있으면 다 들을 수 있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들을 수 있고, 그 중에서 성적을 올리는 노베이스가 있을 수는 있어. 근데 그 학생의 특이값이지. 걔가 수학을 받아들이는 능력이 뛰어난 거지 체화가 필요 없다 라고 결론 내리면 안 된다는 거야. 이게 노베이스라는 말 자체가 좀 주관적인 거잖아. 나도 뭐 공부했는데 삼 등급 나온다 이러면은 방법론적으로 노베이스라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 강사분들이 생각하는 노베이스는 이제 사 등급일 수 있는데 뭐 육 등급, 칠 등급, 팔 등급 이런 이제 심연의 노베이스는 다르다는 거야.
이것이 수학이다.
자, 이번 헬스터디 진행하면서 내가 유월 모의고사까지 기출문제를 안 받고 지금 유월이 끝나가는데도 아직도 못 들어갔어. 그러니까 이제 막 기출문제 왜 안 풀리냐 어, 이런 댓글이 굉장히 많더라고. 근데 내가 이런 질문 한번 해볼까? 노베이스가 그럼 기출문제 풀면은 무조건 삼 등급 이상 나오나? 어, 바로 반박이 가능하지. 아니 근데 왜 기출문제 안 풀리냐 어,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는지는 내가 정확하게 알아. 그게 눈높이의 차이거든. 어, 너네 이런 말 들어봤을 거야. 뭐 시발점이랑 워크북만 잘 하면은 삼 등급 나온다. 워크북 말고 센 해가지고 뭐 센발점이라고 하지. 센발점 하면은 삼 등급 나온다. 뭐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도 이런 말들을 많이 해. 근데 진짜 이상한 말이지 않니 얘들아? 삼 등급이면 얘들아 공부 못하는 게 아니야. 상위 이십삼 퍼센트거든. 그러면은 삼 등급도 안 나오는 학생들은 기본 개념 강의인 시발점 그리고 뭐 워크북이나 센을 소화 못해가지고 그걸 못 만드는 걸까? 그럴 리가 없잖아. 일 등급인 실력에서 그 눈높이로 봤을 때 시발점이랑 워크북에 있는 내용으로 삼 등급이 충분히 나와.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낮은 등급의 학생이 시발점이랑 워크북만 해가지고 삼 등급까지 만드는 학생이 거의 없잖아. 아 물론 가끔 가능한 사람이 있지. 그 사람이 수학적 능력치가 좀 뛰어난 사람인 거라고. 자, 방금 말한 거랑 기출문제가 완전 같은 이야기야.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 어, 기출문제 배울 게 얼마나 많은데 저 빨리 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낮은 등급의 학생은 기출문제를 보면서 얻을 수 있는 실력이 없다고. 그리고 시간도 엄청 오래 걸려. 그래서 기출을 받아들일 실력을 만들고 나서 기출을 봐야 된다는 거지. 그리고 좀 소신발언을 좀 하자면은 기출 문제집이나 기출 분석 강의 중에 너무 예전 기출 문제들까지 다 박혀있는 책이나 강의 있잖아. 나는 좀 많이 과하다고 생각해. 이게 삼 년 전부터 문이과 통합 수능이 되면서 수능 스타일이 완전 바뀌었거든. 근데 이 바뀐 수능의 스타일을 따라가는 기출 문제집이나 기출 강의 나는 거의 없다고 생각해.
이것이 수학이다.
자, 통합형 수능 얘기가 나왔으니까 좀 이어서 하자면은, 아까 내가 말한 요즘 문과 수학이 높은 사 등급이 나오면은 서성한을 뚫는다, 이 말에 대한 부연 설명인데, 이게 내가 지어낸 게 아니라 얘들아, 이 미미미누 채널에 나온 정상범 선생님이 보여주신 정시 입결 사례를 보면은 어, 수학이 삼 등급인데 연고대를 붙고 수학이 사 등급인데 서성한을 붙는 예시가 있어. 그리고 이제 입시 채널인 민영쌤 채널에 나온 다른 작년 정시 입시 결과 사례에서도 수학 삼 등급으로 연고대가 합격이라는 내용을 알 수가 있어. 사람이 줄어가지고 대학 가기가 쉬워졌다.
뭐 학력 저하다, 예전 분들이 말하기도 하는데 어, 그게 아니야. 예전에 가형 나형 따로 있었을 때는 올 일 등급을 받아도 백분이랑 표점이 낮으면은 어, 스카이에 못 갔잖아. 그러니까 일일일일을 받아도 표점이 괜찮아야지 뭐 연고대나 소성한 좋은 학과에 갈 수가 있었지. 근데 통합형 수능이 되면서 수학도 이과랑 같이 등급을 매기는 거라 지금 수학 삼 등급 중반 정도면은 어, 예전 나형 일 등급 받은 거랑 똑같은 실력이고 대학교 들어갈 때도 일 등급처럼 쓸 수가 있는 거야. 어, 이것도 내가 지어낸 게 아니라 어, 수치적으로 정확하게 해석을 한 거야. 뭐 일사일일일 이런 거에 옛날 나형으로 치면은 일이일일일 이런 느낌이고 어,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런데 이제 뭐 노베이스를 내가 뭐 삼 등급, 사 등급 이렇게 만드는 거에 대해서 나형 수능을 생각해가지고 그거밖에 못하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지금 삼, 사 등급 나오는 거면은 나형으로 치면은 뭐 일, 이 등급, 뭐 삼 등급 최상위권이 된다는 건데, 아니 나는 통문도 못하는 애들을 그렇게 만들어도 <laughs> 욕을 먹는 거야. 아 물론 이제 실제 학생들이랑 이제 학부모님들은 이 상황을 알고 이게 얼마나 어려운지를 알아주셔. 근데 오히려 이제 가형 나형 시절 친구들이 그걸 보면서 점수가 이렇게 안 오르냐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고, 그리고 입결 사례 보면서 뭐 대학 가기 쉬워졌다 이러는 거 보면은 아 그건 좀 딱밤이 좀 마렵지. 자, 아무튼 그래서 지금 통합형 수능에서 체화도 안 돼 있는 노베이스 학생이 일 년 만에 수학 일, 이 등급 받는 거 거의 불가능하고 솔직히 삼 받는 것도 진짜 어려운 수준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노베들은 보통 문과 쪽 선택하니까 수학 삼 받으면 연고대도 갈 수 있고 이 받으면 서울대도 갈 수 있거든. 근데 이 보여지는 등급이 수학 강사한테 조금 가혹하다, 이런 좀 하소연을 좀 하고 싶었어.
이것이 수학이다.
자, 마지막으로 그래서 네가 노베이스 잘 가르치냐 라는 말에 대한 답을 좀 해주고 싶은데, 결국 내 성과가 말해주는 것 같거든. 내가 작년에 삼 등급 이 학생 서른한 명을 일 등급으로 만들었고, 이걸 수능 성적표가 나온 당일에 내가 학생들한테 문서 확인 번호를 받아가지고 구십 점 이상 고득점자들 라이브로 인증도 했거든. 여기 위에다가 올려둘 테니까 뭐 궁금한 사람 이따가 한번 보고, 결론적으로 노베이스 학생들이 이렇게 삼 등급 받는 것도 어려운 수능판에서 삼 등급 이하를 일 등급으로 뭐 이렇게 많이 만드는 사람이 나 말고는 거의 없다고 생각해. 올해도 마찬가지로 마이스터고 출신으로 공부해본 적 없는 완전 노베이스 학생이 이월에 공부 시작해가지고 뭐 육모에 육십일 점 받은 친구도 있고, 예체능 전공으로 이제 사월에 사설 모의고사에서 구 점을 받았던 학생이 육모에서 오십칠 점 받기도 하고, 뭐 작수 오에서 뭐 팔십 간 친구도 있고, 그러니까 이 외에도 정말 많은 학생들의 성적을 지금도 올리고 있어. 그래서 이 학원의 성과, 수학 내신이 일반고에서 오 점대였고 첫 수능도 육 등급 받았었는데 일 등급까지 올린 내 경험, 노베이스 학생들을 이해해주는 눈높이, 그리고 내가 오늘 이야기한 웬만한 사람들은 잘 모르는 이제 노베이스에 대한 이해도, 그리고 이런 이야기들로 만든 십만이라는 유튜브 구독자로 그래도 어느 정도는 내가 노베이스를 잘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해. 이 내 수업이 인강 패스에 비해서 엄청 비싼데 내 수업에 듣는 학생들이 다 바 벌어가지고 내 수업을 듣는 게 아니겠지. 어, 인강을 듣고 공부를 해도 성적이 안 나오는 수학에 대해서 그 이유를 명확하게 이해해주고 찾아주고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알려주는 사람이니까 내 수업을 계속 듣는 거겠지. 물론 내 메인 타겟은 어, 그거보단 조금 더 공부를 열심히 한 친구긴 해. 인강 열심히 들으면서 공부 열심히 한 이제 한 사 등급 정도에서 정체된 학생들이 내 수업 듣는 걸 나도 제일 좋아하고 그 학생들도 성적이 제일 빨리 오르지. 아 그리고 나는 한 이, 삼 등급 정도 되면은 어, 다른 인강생들의 실전 개념 그리고 엔지를 병행시키긴 해. 어, 그 부분은 당연히 나보다 그분들이 잘하는 거니까. 내가 노베이스를 그분들보다 잘 이해해 주듯이. 그러니까 나는 이제 인강을 들을 수준을 만들어주는 거지. 근데 그 학생들이 결국 인강 듣고 일 등급 나와도 기초를 만들어준 나한테 감사한 구조를 내가 만든 거지. 신기한 사람이긴 하지, 그지?
이것이 수학이다.
자, 근데 헬스터디 왜 그러냐? 자, 헬스터디 내가 작년 초부터 했으니까 한 일 년 반 정도로 내가 별 이야기 없이 지나갔는데 한 번쯤은 이야기해도 될 것 같아. 지금 헬스터디에 참여하고 있는 재호가 이야기해준 내용인데, 그 헬스터디 면접을 볼 때 대기실에서 학생들끼리 좀 자유롭게 이야기들을 했거든. 근데 거기에서 어, 만약 떨어지면 쌤들 수업 들을 건가요? 어, 이런 주제가 나왔대. 면접에 떨어져도 원하면은 이제 강의를 제공해준다고 했거든. 근데 대부분의 학생들이 그냥 인강 듣는다, 어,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헬스터디라는 매개체가 없으면은 내 수업을 안 듣고 인강을 들었을 학생들이잖아. 이 학생들한테 내 수업을 믿고 듣게 해야 되는데, 사실 내 수업이 인강쌤들 커리랑은 너무 다르잖아. 뭔 고등수학부터 시키고 뭐 쌤 풀리게 하고 막 기출도 늦게 보고 막 인강 보면은 막, 막 휘황찬란하게 막 킬러 문제 분석하고 있는데 나는 막 쌤 풀리게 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학생 입장에서는 이게 맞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다고 생각해. 나한테 설득이 돼가지고 자발적으로 돈을 내고 내 수업을 신청해서 듣는 학생이랑 강제로 듣는데 이걸 왜 시키는 거야? 어, 이렇게 생각하는 학생은 내가 시키는 것들을 대하는 자세가 다를 테니까. 어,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내가 좀 더 설득을 잘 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 어, 그래서 나는 내가 설득에 대한 능력이 부족한 거를 인정을 하는 거야. 근데 노베이스를 가르치는 거에 대해서 능력이 부족하다? 어, 그거는 절대 인정할 수가 없어. 아, 물론 학생들도 방향성에 대해서 나를 좀 믿어줬으면 좋았겠다 아쉬움도 있긴 하지만 이미 지난 일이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 올해 남은 재호는 어, 나랑 방향성이 어느 정도 이야기가 다 됐어. 올해는 일단 끝까지 열심히 해봐야겠지. 아, 그리고 좀 알아줬으면 하는 내용이 있어가지고 이야기하는데, 아까 예시로 보여준 마이스터고 학생도 그렇고 어, 뭐 재호도 그렇고 노베이스였는데 육모에서 육십일 점 받았으면은 진짜 잘한 거거든. 사람들이 많이 몰라주더라고. 그래서 재호 진짜 수학 많이 올린 거니까 다들 칭찬도 많이 해주고 응원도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
이것이 수학이다.
오늘은 노베이스를 가르치는 게 어떤 거고 어떤 눈높이에서 생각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담담하게 이야기해봤는데, 혹시 뭐 노베이스 성적 올리는 거 쉬운 거 아니냐 이런 말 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어, 이 영상 한번 보내줘. 자, 영상 끝까지 봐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노베이스 위주의 공부법들 많이 올려줄게. 그럼 지금까지 땅우쌤이었어. 안녕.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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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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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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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